장끼타령. 작자, 연대 미상의 판소리 곡목. 판소리 12마당 중의 하나로 조선시대에 널리 불렸으나 현재는 전승되지 않는다. 내용은 조선시대의 꿩을 의인화하여 열녀불경이부의 유교적 사상에 젖어있는 인간사회를 풍자한 구소설 장끼전을 극가로 고친 것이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적벽가. 조선시대의 판소리. 판소리 12마당 중의 하나 또는 동리 신재효가 이를 고쳐 지은 판소리의 이름으로 화용도라고도 한다. 중국의 삼국지연의 가운데 관우가 화용도에서 포위된 조조를 죽이지 않고 너그러이 길을 터주어 달아나게 한 적벽대전을 소재로 하여 만든 것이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